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 풀 문제는요, 성대 2017학년도 모의논술 성대 2-1번 문제예요. 그렇죠? 2-1번. 반지름이 R인 원에 내접하는 정N각형의 넓이요. 반지름이, 지금 문제 풀기 전에 원 하나 크게 그려놨는데, 지금 풀이하는 내용은요, 이 구분구적법 증명할 때에도 나왔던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거를 지금 표현하는 방법들은 나중에 극한 문제, 극한의 응용 풀 때에도 활용될 수가 있으니까요. 꼭 기억해 두도록 합니다. 자, 반지름이 얼마입니까? R인 원이 있는데, 반지름 R인 원에 정N각형이 내접하고 있어요. 그렇죠? 정N각형. 정N각형인데, 정N각형이 사실 정 몇 각형인지 모르잖아. 모르니까 선생님이 일단은 이 정도까지만 그릴게. N각형이야. 몇 각형인지 몰라. 하여튼 내접하고 있어요. 그렇죠? 내접하고 있고, 내접하고 있고, 반지름이 R이니까 원의 중심, 반지름. 여기 이제 어떻게 하는지 모르죠? 몰라요, 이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어보면요. 이렇게, 그렇죠? 이러한 중심과 정N각형의 하나의 변을 갖고서 이어주면요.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 나와. 그렇지? 삼각형. 자, 문제에서 요구했던 거는요. 이 반지름이 지금 얼마래? R이래. R일 때, 이때, 요 정N각형에 내접하는 정N각형의 넓이를요, N과 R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고요. 그 이유를 논하세요라고 되어 있는데, 자, 정N각형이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런 게 몇 개 있는 거야? N개 있는 거지. 그러니까, 요러한 넓이가 몇 개 반복되는 거죠? N번 반복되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요 넓이만 구할 줄 알면 되겠다. 그치? 됐어요? 요 넓이만 구해서, 요런 게 몇 개 있을까? 정N각형이니까요. 요런 게 지금, 요런 변이 N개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 넓이 구한 다음에, 그런 것들이 몇 번 반복돼요? N번 반복되겠죠. 그러니까 요 넓이 구해서 n 곱해주면 되겠네. 그쵸? 자, 원은 항상 중심과 반지름이죠. 그쵸? 반지름은 R이라고 잡혀져 있고, 중심각을 좀 알아야겠어요. 이 중심각. 근데 이 각은요, 원래 2파이 라디안, 2파이를요, 몇으로 나눠 먹은 거야? 이게 지금 정N각형이니까 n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각도가 얼마냐면 n분의 2파이 라디안, 요게, 요 하나의 각도가 n분의 2파이 라디안 이렇게 돼. 그쵸? 끝났네요. 왜 끝났냐면, 이거 하나 기억하세요. 삼각형이 있습니다. 삼각형이 있어서 AB하고 세타가 있다. 그쵸? 자, 중심각 알고 두 변의 길이 SAS 결정된 삼각형의 넓이야. 이 넓이 S는요, 알고 있죠? 2분의 1 AB sin 세타잖아요. 그쵸? 됐어요. 따라서 요 하나의 넓이가 끝났어요. 요 넓이는요, 이제 요 삼각형 넓이는 요것도 R이고, 요것도 얼마야? 요것도 R이잖아. R이니까 SAS 결정됐죠, 그쵸? 따라서요. 요 하나의 넓이가 얼마냐면, 하나의 넓이가 2분의 1, 이거 곱하기 이거 R제곱 판단합니까? 곱하기 사인 중심각은 n분의 2파이 라디안. 요게 바로 뭐예요? 요게 바로 저 정n각형의 중심과 정n각형을 이렇게 연결한 요 삼각형 하나의 넓이가 되는 거야, 그치? 자, 이런 게 몇 번 반복된다고요? 정n각형이니까 n번 반복되겠죠, 그쵸? n번 곱하기 얼마입니까? n 해주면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이게 1번 정답이야. 정리해주면은요, 뭐로 표현할까요? 넓이니까 S라고 할까요? 그쵸? SN 들어가죠, SN. SN. 자, SN은요, 2분의 NR제곱 곱하기 사인 얼마다? n분의 얼마다? 2파이. 이게 우리가 찾는 정답, 1번 정답. 됐죠? 자, 추가적으로, 1번 이렇게 넓이 구했고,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런 것도 알아두세요. 문제를 풀다 보면 말이다. 이제 요런, 이건 추가적으로 얘기해 주는 거야. 직각해서요, 이러한 높이 관련된 걸 모를 수도 있거든, 알겠냐? 높이 관련된 것들. H 같은 경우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이제, 요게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수직으로 2등분 되겠죠, 그쵸? 일단 중심각도 어떻게 해야 돼요? 요놈의 하나의 중심각, 요놈이, 요각이 얼마냐면은요, 요거 반 나눠준 거니까 n분의 파이 라디안 이렇게 돼요, 그쵸? 됐어요. 그러면 끝났잖아요. 왜요? R과 이가 가니까 요 삼각형에서 한번 써볼까? H는요, H는 이 길이 코사인 n분의 파이, 그쵸? R 곱하기 코사인 얼마다? n분의 파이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돼요? 이거 곱하기 코사인 값 해주면 H 나오겠죠, 그쵸? 됐어요. 다음에 요런 길이도 물을 수 있겠네요. 요런 길이. 요런 길이도 우리가 알아둬야겠다, 그쵸? 그래요? 나중에 구분구적법 할 때도 다 했던 거고, 극한 관련된 문제에서 이 형태 그대로 나올 수도 있어, 알겠냐? 그러니까 자, 이건 어떻게 할까요? 2등분 됐잖아. 그러니까 요 길이만 알면 되겠네, 그쵸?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지금 요 각도가 n분의 파이고요. R이니까 R sin, 요 길이 얼마야? R sin 얼마다? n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어요. 그쵸? 그런 걸 몇 번 해줘요? 몇 배? 두 배 해주면 요 길이 나타나잖아. 곱하기 얼마 해줘요? 곱하기 2를 해주면요, 이 길이가 되겠죠. 그쵸? 이런 길이 또는 이런 길이 또는 넓이 관련된 것들을 다 정리해둬라. 알겠죠? 자, 이번에 성대 2017년도 모의 논술이죠. 2-1번 문제 풀이는 일단 여기까지입니다.